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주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의 복음이 온전히 자신들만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고 멸망했던 그들을 구원해 줄 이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약속이 구약성경 여기저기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 기적과 진리의 가르침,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구원자임을 드러내셨을 때 유대인들은 이분이 유대의 오랜 염원을 이루어줄 유대인의 왕 메시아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미처 알지 못했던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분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을 뿐 아니라 이방인과 온 세계의 구주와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터키나 시리아 같은 소아시아 사람들에게 오셨습니다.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의 그리스 사람들에게, 로마 사람들에게, 북아프리카 이집트 사람들에게, 그리고 스페인을 넘어 온 세계의 사람들에게 구주와 왕이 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온 세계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잘 요약해주는 단어가 바로 평화 아닐까요? 평화는 다투고 억압하고 원망하고 복수심을 품고 속이는 등의 모든 깨어진 관계를 어루만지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전에 하나님을 전혀 몰랐던 이방 사람들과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분의 원수였던 유대인을 하나님께로 이끄십니다. 이제 그들은 사랑받는 자녀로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낯선 이방인이나 불법 체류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격을 갖춘 시민이고 동등한 권리를 가진 가족으로 대하십니다. 우리 사회는 사람들을 학력이나 재산, 직업, 인종 등의 기준으로 차별하고 줄 세우지만 예수님 안에서 이것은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전에 지었던 죄나 지금까지 우리를 아프게 했던 어떤 상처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다면 이제 안심하십시오. 우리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이룬 성도들의 삶은 단지 구원받았다 또는 죄가 용서받았다 라는 선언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모든 성도들과 함께 불러 모아 하나의 집을 세우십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기초석이 되시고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저마다의 모습 그대로 하나의 벽돌들을 이루며 크고 튼튼한 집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집은 하나님이 머무시는 성전이 됩니다. 평화의 하나님은 온 세상에 구원받은 백성들과 함께 한 몸을 이루어 온 세상에 거룩, 사랑, 정의, 평화와 같은 그분의 성품을 드러낼 한 공동체를 세우십니다. 우리 각 사람과 우리가 몸담은 교회 또는 신앙 공동체들이 주님이 주시는 평화의 비전을 새기고 실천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